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여러분, 캐논이란 말을 아십니까? 캐논 그러면 어, 뭐 여러분 카메라 회사 생각하죠? 우리 종종 캐논 그러면 이제 카메라 회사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캐논이라는 뜻은요, 한 세 가지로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캐논이라는 말은 규범, 규칙 또는 원칙이라는 뜻이에요. 과거에 어, 여러분 지금처럼 자가 우리에겐 있지 않았겠죠? 옛날에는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정 정도의 막대기 하나, 아마 그들이 아마 관례적으로 어, 길을 재는 데 사용했던 막대기가 있었나 봅니다. 그 막대기를 캐논이라 불렀어요. 그래서 그 막대기 그 기준에 맞는 것. 그래서 규범이나 규칙, 원칙 같은 것을 캐논이라 불렀습니다. 또 어, 성직자에게도 캐논이라고 칭호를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영국에서는 어, 어떤 어, 성직자들이 특히 이제 영국의 대성당에서 특별한 의무를 가진 이 성직자들이 어, 이 예배나 그 모든 종교적인 규칙을 잘 지켜나가도록 하는 그 성직자, 그들 가리켜 캐논이라 그렇게 이름을 붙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직자들이 만약 많은 성도들 앞에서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성직자를 캐논, 삶의 기준이 된다, 그렇게 이름을 붙였던 것입니다. 또 여러분, 문학 작품에도 캐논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특히 어떤 교과서적인 문학 작품, 유명한 사람의 문학 작품이지만 이런 것이 소설이다, 이런 것이 시다, 이런 것을 수필이다 보여줄 수 있는 아주 교과서적인 작품을 가리켜 많은 사람들이 캐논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모범이 되기 때문이죠. 기준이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또 한 가지 캐논이라는 이름 붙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육십육 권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말씀을 가리켜 캐논, 우리나라 말로 번역한다면 정경이다. 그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정경이라는 뜻이 뭡니까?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뜻이죠. 근데 여러분, 정경 이외에 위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하고 비슷하게 생겼지만 보면 정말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 같다. 그렇게 판명 난 것을 위경이라고 했어요. 가짜, 위자를 써가지고 위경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 육십육 권 그 정경 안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성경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또 성경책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가리켜 외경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정경 이외에 다른 성경책이다. 그래서 외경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실제로 예배 가운데서 이 외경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는 정경, 오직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된 것만을 우리가 성경으로 받아들여서 우리 신앙의 표준으로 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각 교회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성당에도 사제들이 있습니다. 만약 목회자가 성도들의 삶의 기준과 방향, 그것을 제시해 주지 않는다면 과연 교회가 질서 있게 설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목회자가 만약 교회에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않고 자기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처럼 여러분, 교회는 오직 누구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적인 것과 교회의 공동체는 분명히 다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상의 공동체와 교회의 공동체가 다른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한 교회의 목사님이 사회봉사, 섬김을 아주 중요한 교회의 비전을 삼아 목회하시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목사님은 교회 모든 성도들이 사회에서 섬기고 또 봉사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믿음의 표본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런 사역들을 교회에서 많이 해요. 그런데 그렇게 교회를 오랫동안 이렇게 세워나가다 보니까 이 사회가 점점 부유해지고 사회복지도 점점 좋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교회에서 섬기고 봉사하는 이것들이 좀 줄어들었어요. 이 사회에서 그것을 자꾸만 대체하는 것입니다. 근데 대체하지 않고 만약 사회, 교회에서 그것을 감당하려면 더 많은 투자를 해야 돼요. 더 많은 시설에 대해서 투자도 하고 봉사자들 더 많은 이렇게 청비를 해야 됩니다. 세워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섬기는 성도님이, 목사님, 이 사회에서 경쟁하다 보니까 우리가 자꾸만 뒤처져 버립니다. 그래서 이것에 더 많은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목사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셨다고 합니다. 예, 성도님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만약 사회에서 우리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뭐 섬김이나 봉사 같은 것을 대신 감당한다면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우리는 사회에서 하지 못하는 어두운 부분을 우리가 찾아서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성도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참으로 올바른 답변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올바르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준에 바르다는 뜻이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문제를 대할 때 하나님의 원하는 관점으로 그 기준을 세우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여러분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 그리고 태도, 관점 이런 게 다 다릅니다. 아까 목사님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듯이 사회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사회에서 감당하면 됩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회에서 하지 못한 일들을 우리가 봉사하고 섬기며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곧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져서 이 세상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평화와 또 구원의 은혜로 가득 찬 세상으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교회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를 이룰 때 분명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삶아갈 때도, 삶을 살아갈 때도 분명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이 기준이 없다면 우리는 엉뚱한 방향으로 나갈 것이고 말도 안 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라고 세워질 수도 있는 것이며 교회가 오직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다른 방편으로 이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의 비전, 목적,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믿음의 성도들로 가득 차고 세워지는 믿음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믿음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면서 믿음의 기준을 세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세워야 될 믿음의 기준은 첫 번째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십자가의 도입니다. 자, 우리 가르쳐 주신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서 가장 중요한 삶의 기준은 뭐라고요? 십자가의 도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십자가의 도가 뭡니까? 단순하게 말한다면 한마디로 예수님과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여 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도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본다면 여러분, 과거의 십자가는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만큼 나쁜 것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웬만한 집에 가면 십자가 목걸이 하나 정도 있습니다. 왜 십자가 목걸이가 있습니까? 예뻐서 있는 거죠. 좋아서 있는 거죠. 사람들에게 보면 십자가 되게 좋아 보여요. 귀걸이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십자가 귀걸이 하시고 오신 성도님도 계십니까? 이 십자가 귀걸이 하면 좀 더 예뻐 보여요. 맞습니까? 아멘. <laughs> 십자가에 그것이 참 우리에게는 마음을 평안하게 해줍니다. 그런데 과거의 십자가는 뭡니까? 치욕스러운 거였어요. 십자가는 한마디로 사형틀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형틀이었어요. 마리 앙뚜아네트를 죽였던 단두대와 같은 것이었고요. 그리고 여러분, 미국에서 사람을 사형할 때 사형수에게 처하는 전기의자 같은 것이었습니다. 교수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천 년 전에 십자가는 절대로 사람들에게 좋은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와 그 지금과의 인식의 가장 큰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혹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말을 할 때 당신은 십자가에 달릴 것입니다, 이렇게 만약 이천 년 전에 얘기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에 대한 엄청난 욕과 비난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죽음을 상징하신 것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 형틀에서 죽으셨고 어떻게 되셨습니까? 살아나셨습니다. 죽으셨다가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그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었다 살아났다는 것은 더 이상 죽었다 살아난 사람을 처벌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 한번 죽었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더 이상 그를 잡아 처벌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었다가 예수님께서 살아나셨으므로 죽었다 살아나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영생을 얻는다. 하나님 나라의 참된 자녀가 된다. 이것을 믿고 십자가의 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따르는 것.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가장 첫 번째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럼 십자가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희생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희생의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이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 세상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헛것이다, 미련한 것이라고 생각을 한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십자가의 도에서 얘기하면 미련하고 헛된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꽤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미련하고 헛된 것일까요? 알 필요도 없는 것일까요? 만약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는 절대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도를 온전히 믿고 그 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로 흘린 그 사랑을 본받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삶의 기준이 되는 하나님의 자녀와 그렇지 않은 자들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 그것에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대통령의 자녀가 어떤 학교를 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대통령의 자녀가 학교를 다닐 때 경호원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스케줄을 관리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드시 있습니다. 왜입니까? 자기 아버지가 대통령이기 때문이에요. 혹시 어머니가 대통령일 수도 있습니다. 어머니가 대통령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부모로에 의해서 구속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구에게 구속당합니까? 우리 하나님께 구속을 당합니다. 어떤 구속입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믿음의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살아가는 바로 그러한 구속입니다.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의 니드대로, 자기 욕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십자가의 도를 따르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구속을 받아 살아가는 것이 믿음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한 랍비가 학생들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여러분, 거룩하게 신성하게 사는 지름길은 무엇일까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저요 저요 그러면서 손을 들면서 대답했습니다. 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랍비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답은 집에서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할지 늘 그것을 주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남들이 보는 앞에서는 잘 정돈하려고 합니다. 좋아 보이게 하려고 합니다. 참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집에 들어가 보십시오. 양말 벗어서 어디다 휙 던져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흐트러진 대로 집에서 누워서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 가운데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됨의 품위를 잃지 않는 것입니다. 그 품위를 잃지 않고 믿음의 사람의 법칙에 따라서 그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사람이야말로 진정으로 경건한 사람, 거룩한 사람, 신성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랍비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십자가의 도를 기준으로 삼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지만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도를 따라서 다른 사람이 보든 안 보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진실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 되심을 믿고 영생을 누리는 믿음의 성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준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의 지혜, 이렇게 말한다면 대체 그게 뭐야? 되게 무슨 뜻이야? 굉장히 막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신앙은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은 십자가의 도를 따르도록 그것을 분별하고 그것을 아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지혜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지혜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위해서 또 우리가 좀 더 진실하고 참되게 좋게 살기 위해서 그것을 판별하게 하고 알게 하고 또 그것을 지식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삶의 자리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는 것. 그게 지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제 아이들에게 제 아내가 종종 얘들아 너희는 밖에 나가서 살 때 좀 지혜롭게 살아라. 그렇게 얘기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어, 없습니까? 예. 왜 지혜롭게 살라 그럽니까? 아이들이 어리석게 판단해서 행동할 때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요즘 아이들 좋아하는 음식들 대부분 튀긴 음식을 좋아합니다. 치킨도 아이들이요 일딱이삭을 합니다. 튀긴 거 좋아하죠. 탄산음료 좋아하죠. 근데 그런 거 잘 먹고 많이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젊은 어린 나이에서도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롭게 판단하는 것은 이런 것들을 분별하여 건강한 음식을 취하라. 건강하게 생활하라. 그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삶입니다. 이렇게 지혜를 정의했다 본다면 그럼 하나님의 지혜는 뭡니까? 신앙인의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때 필요한 지혜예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자녀가 아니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최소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그것을 분별할 줄 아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꺼리는 것, 미련한 것을 삼으면 하나님의 지혜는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최소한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도를 따르기를 원한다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지혜, 여러분 그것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지혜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지혜란 무엇일까요? 저번에 수요예배 때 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지혜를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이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크마. 둘째는 트부나. 트부나. 셋째는 다아트. 호크마, 트부나, 다아트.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크마, 트부나, 다아트. 세 가지입니다. 호크마는 뭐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게 하면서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 본질적인 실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가 생명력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뭐가 됩니까? 당연히 기준이 돼야 되겠죠. 그것이 호크마입니다. 둘째, 트부나는 깨달음, 명철, 분별입니다. 영어로서는 understanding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읽습니다. 그 말씀에 깊이 있는 의미를 깨닫는, 이해하는 지혜를 말하는 것이죠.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그것이 없다면 말씀은 공허한 메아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다아트는 선과 악을 분별하는 지혜입니다. 사람이 선과 악을 지, 제대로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럼 누구에게 의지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선과 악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호크마, 트부나, 다아트, 또 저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호크마, 트부나, 다아트. 단어는 몰라도 되지만 그 의미만을 아시면 돼요. 이 지혜를 늘 마음속에 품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택하심, 우리 삶의 택하심의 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서 미련한 자를 택하셨다 그랬어요. 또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를 택하셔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다 했습니다. 천한 자들, 멸시받는 자들, 그들을 택하셨다. 이것이 하나님의 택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자를 택하셨던 그 기준은 뭘까요? 왜 우리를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 천한 자라고, 그리고 그렇게 천하고 미련한 우리를 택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미련한 자입니까? 어리석은 자입니까? 천한 자입니까? 여러분, 자기가 어리석고 천하다 그렇게 말하면 기분 나빠하는 분이 계세요.
어떤 교회에서 그렇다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내가 별로 죄를 지은 것 같지 않은데 자꾸만 참회 기도를 하니까 마음이 좀 씁쓸합니다. 참회 기도 좀 그 순서에서 빼줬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말하는 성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뭐라고 할 필요 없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나는 어리석은 자입니다. 미천한 자입니다. 천한 자입니다. 그러면 내가 왜 미천하고 천하지? 나처럼 공부도 잘하고 사회적으로 명성이 있는데 내가 왜 천한 사람이지? 내가 미천한 사람이지? 기분 나빠서 교회 안 다녀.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톨릭 같은 경우는 일 년에 딱 한 번 이 신부 앞에서 고해성사를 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사람 앞에서 고해성사를 한다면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사제는, 신부는 하나님을 대신한 사람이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죄를 일 년에 한 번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는 가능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은 딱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서 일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누구 앞에서 자랑하지 못한다고요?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천한 자, 천한 자, 어리석은 자라고 그렇게 선택하셨다는 기준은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뭐 고개 빳빳이 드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겸손한 자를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도록 하신 게 하나님의 택하심. 예수님의 겸손함을 우리가 배워서 그 겸손한 만큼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도록 하는 것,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그 기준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겸손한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보다 지혜롭지 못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춰야 되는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겸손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그들을 축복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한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바로 겸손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 뜻을 이 세상 가운데 펼치도록 하셨습니다.
혹시 누구에게 무시받았다고 마음이 상한 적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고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만큼 천한 취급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생각할 때 여러분의 겸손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겸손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를 스스로 낮추며 오히려 미련하고 어리석은 사람처럼 오히려 행동하십시오. 내가 참 사회적으로 명성이 있다 하지만 자기를 낮추십시오. 예수님처럼 십자가의 도를 따르십시오. 십자가의 도를 따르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의 겸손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여러분의 삶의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늘 하나님 앞에 겸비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